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드리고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진짜 공적인 거에 최선을 다하고 사적인 마음은 전혀 넣지 않고 협의회가 원래 구성된 목적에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오래 갖고 자주 만나 뵙고 의견 나누고 또 의견 들어서 의견을 주신 거를 수렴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 명도 우리들 중에 한 명도 소외되는 사람 없이 의견 주시는 것이 정당하게 우리 모두에게 전달이 되고 그 의견을 아주 치열하게 논의하고 결정을 하면 또 그 결정대로 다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협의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고양이 화이팅!
시민들의 안전과 좋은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으로 고양형 시민참여자치를 실천하고 있는 안전자치도시. 사회적 약자를 먼저 배려하고 무상급식을 통해 차별 없는 교육을 실천하는 복지교육도시. 유구한 문화예술을 바탕으로 국제 경쟁력을 갖추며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신한류 국제관광도시. 다가올 통일시대, 한반도의 미래를 이끌어갈 평화통일특별시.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선정된 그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도시, 대한민국 10번째 100만 도시, 고양시입니다. 대한민국 5월하면 떠오르는 축제. 네, 그렇습니다. 고양국제꽃박람회죠. 고양국제꽃박람회는 세계 각국 아름다운 꽃들의 향연으로 해마다 수많은 국내외 관람객들에게 꽃의 도시 고양을 세계 속에 각인시키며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고양시에는 꽃박람회 외에도 고양 600년의 전통을 계승 발전시킨 행주문화제, 사람과 예술이 어우러지는 고양 호수예술축제 등 손꼽히는 축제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고양시에서 함께 축제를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이곳이 어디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바로 세계적인 전시 컨벤션 센터 킨텍스입니다.
전시 면적 10만 제곱미터 이상인 킨텍스는 국제 경쟁력을 갖춘 대형 전시회를 집중 유치 지원하여 전시 산업의 발전을 선도하며 전시 컨벤션 보유 도시의 위용을 떨치고 있고, 그 주변은 한류월드와 특급 호텔, 워터파크, 아쿠아리움, 대형 쇼핑센터 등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이용객들에게 편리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고양시에는 SBS, EBS, MBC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송사와 아시아 최대 규모의 수조 특수 촬영장인 고양 아쿠아 스튜디오 등 다양한 방송 영상 관련 인프라로 드림하이, 장옥정 사랑에 살다, 런닝맨, 명량 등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의 로케이션 촬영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고양시는 앞으로도 100만 시민들의 꿈이 현실이 되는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10번째 100만 도시, 고양시의 빛나는 미래, 여러분에게 활짝 열려 있습니다.